출발합니다.
네, 가시죠. 아, 근데 선배님 차 오래 탔는데 운전 실력은 여전하시네요. 이게 잘 안 느나 보네요, 운전 실력이.
아, 그래?
예.
<laughs> 어, 부딪힐 뻔했다. <laughs> 진짜. 방지턱.
오, 방지, 어, 에이!
아이, 그 정도는 아니다.
아이, 방지턱 이거. 에이!
에이, 그 정도는.
에이!
타는 입장에서 조용히 탑시다.
<laughs> 아, 근데 조용히 타고 싶은데, 아, 이 방지턱이 방금 안전벨트 두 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거.
아니, 우리 아파트.
뭐, 빨간불, 빨간불. 에이.
아, 깜짝이야. 옆에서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. 잠깐 부딪힐 뻔했잖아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예민해가지고 이런 거. 뭐야, 어, 뭐야.
야, 진짜 사고 나면 니 5대5다. 5대5. 어.
아, 운전자 선배님이시지 않습니까?
야, 잠깐만. 잘못 들 뻔했잖아, 길을.
아, 맨날 다니시던 길인데 근데 좀 헷갈리시나 봐요, 길이.
아, 밤이라서 좀 헷갈리네.
야맹증 비타민 챙겨 드세요.
야, 근데 너 내리고 싶니?
어, 내리고 싶긴 한데 걸어가는 것보다 나으니까 일단 타겠습니다. 오!
아,
방지턱. 와!
욕이 절로 나오네. 어?